광활한 지옥 안에서는 수없이 많은 경이로운 현상들이 일어난단다. 폭발하는 별의 위대한 광휘, 성운을 지나는 우주먼지의 재빠른 춤. 하지만 천년에 한 번 우리가 사는 세상에서도 이런 엄청난 광경을 볼 수 있단다. 무시무시한 우주 바깥의 심연에서 잊혀진 거신의 눈물들이 떨어지기 시작하지. 태어나고 존재하지 못했던 모든 생물의 꿈과 희망으로 만들어진 이 눈물은 함께 모여 밤하늘을 가로지른단다. 찬란한 마지막 빛과 함께 말이야. 인간들에게는 유성우라고 불리지만 우린 진면목을 알기에 이렇게 부르지. 아자토스의 눈물.
<laughs> 아빠, 우리가 그걸 볼 수 있을까요?
물론이지, 우리 딸. 그 누구도 우리가 그곳에 가는 걸 막지 못할 거야. 잘 자렴, 내 딸아.
잘 자요.
<laughs> 좋은 아침. 아빠? 아빠.
그래, 나도 알아. 좀 있으면 거기 도착한다니까. 그래, 조심히 옮기고 있어.
아빠, 무슨 일이에요?
듣자니 너희 엄만 자기 짐덩이랑 2분도 못 떨어져 있어서 못 살겠다고 아주 난리를. 뭐? 그만 좀 해. 너랑 제 사이를 이간질할 생각 전혀. 맞아, 스텔라.
아빠, 이거 오늘 밤 전에는 다 끝나는 거 맞죠?
뭐? 그럴 것 같진 않구나. 네 엄마 성격 봐라. 주말 내내 그럴걸. 이제 신경 안 써도 되니까 부숴서라도 아무데나 다 쑤셔넣어.
뭐? 야, 너 방금 뭐라고 했어? 하지만 오늘 밤엔 별을 보기로.
에야, 나중에 다시 말해줄 수 있겠니? 네 엄마가 아주 씨양년같이 구는구나.
내가 무슨 뜻인지 모를 것 같아?
아, 책을 하도 안 읽길래 뭔 소린지 모를 줄 알았지.
뭐라고? 너 오늘 나한테 죽어볼래?
사장님, 제가 감히 한마디 하자면 해야 할 일을 하신 거예요. 저희가 활기차고 일 잘하는 접수원을 고용하지 않는다면 고객님들이 어떻게 저희를 믿고 일을 맡기겠어요? 회사 차원에서 잘하신 거죠.
내가 별을 볼 수 있게 해줘.
사장님?
씨발, 뭐야?
루나!
네, 손님 한 분 왔어요.
씨발, 스톨라스한테 대체 뭐라고 말해야 하지?
아, 공장님이 사장님을 많이 좋아하니까 그냥 말하면 이해해.
맞아, 내 조지 좀 쩔긴 해. 근데 그 정도로 쩔진 않아, 목시.
사장님, 저흰 선택의 여지가 없어요.
뭐 그럼 내가 지금 전화해서 안녕 스톨라스, 방금 네 딸이 찾아와서 네 책으로 좆도 모르는 곳으로 뿅 하고 사라져버려서 네 딸이랑 네 책 둘 다 사라졌어. 오케이 오케이, 미안해, 안녕. 와, 생각보다 별거 아니네.
대체 뭔 짓을 한 거야? 넌 아무나 사무실에 들어가서 훔칠 수 있게 그 위험한 힘을 가진 책을 방치한 거니? 피아는 대체 왜 이런 짓을 이제 어쩌면 좋지? 어떻게 찾냔 말이야!
오줌이랑 간절한 냄새가 진동하는 걸 보면 LA네. 왜요?
좋아 루나, 여기 있는 걸 누가 눈치채기 전에 빠르게 다녀오는 거야. 뭐 지옥이랑 비슷하네. 좋아, 그럼 시작해보자. 루니, 찾아.
이런 도시에서 냄새를 어떻게 맡아?
제대로 할 줄 아는 게 뭐 하나라도 있니?
넌 그 몸뚱아린 제대로 가눌 순 있니, 돼지야?
안 뚱뚱하거든.
그래, 가끔 샐러드 먹는다고 죽진 않아, 목시.
네? 저는 뚱뚱한 게 아니에요!
자, 우선 첫 번째로 우리가 옛날 방식으로 할 거면 변장이 필요할 거야. 우리도 그렇게 마법으로 변장시켜줄 순 없는 거야?
미안하지만 안 돼. 내 마도서 없이는 내 힘이 인간 세계에서 아주 살짝 한계가 있거든?
넌 뭐 주문 하나도 못 외우는 거야?
아, 네 기억력이 그렇게 좋아? 그럼 제 전화번호 불러봐.
어, 좆까.
내 말이.
아,
안녕 꼬마 친구, 내 노래 데모 한번 들어볼래? 이거 완전 개쩌는 진짜 프리미엄 A급이야. 네 꼬마 아가씨랑 같이 듣기 딱 좋은 노래라고.
와, 세상에 이걸 만들어요? 고마워요.
야, 잠깐 잠깐 잠깐만! 그걸 그냥 공짜로 가져가려고?
고맙다고 했잖아요.
20달러 되겠습니다.
밀리! 우린 이 엄청난 예술가에게 지불할 돈이 필요해.
그 CD를 돌려주면 돼, 목시.
밀리! 이 예술가분은 작품의 마음과 영혼까지 담는다고. 쓰레기 버리듯 다시 돌려줄 순 없다고.
아마 쓰레기가 맞을걸.
그 악마 코스튬 개쩌네요. 존나 메탈 하자고!
좋은 생각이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.
모두들 저길 봐요. 할리우드 스타 해우예요.
그게 뭔데 이 씹덕.
이런.
씨발 저리가. 밀리! 니랑 니 세트 메뉴 장난감은 어디 있는 거야? 일 안 하는 새끼들은 월급 안 줄 거야!
레이저스 씨 대체 어디 가셨던 거예요? 이미 1시간 전에 세트에 오셨어야죠.
그건 또 뭔 참신한 개소리야.
게스트로 출연하시는 쇼 나왔어 자기야요. 오늘 촬영이라고요. 빨리 차에 타세요.
아니, 난 절대로 아무데도 안 갈 거야, 정액 비스킷 새끼야.
말 참 재밌게 하시네요, 레이저스 씨. 자, 차에 타세요. 어서 가자, 예, 아이리온.
그 좆같은 손 당장 치워! 루나! 스톨라스! 보지만 말고 좀 도와줘!
아, 실례합니다, 선생님. 저는 레이저스 씨의 에이전트입니다. 그리고 제 생각에 레이저스 씨를 당장 풀어주셔야 할 것 같은... 어우! 너 힘이 세구나. 블리츠, 이럴 시간이 없어. 비아는 어디든 갈 수 있다고. 위험한 상황일 수도 있어.
걱정 마, 나한테 맡겨. 응? 루니, 가서 비아를 찾아. 우린 곧 따라갈게. 좋았어, 팀플레이는 그렇게 하는 거야. 정말 믿음직해. 오기 또 지려버린 거야. 벌써 소파를 5개나 해먹었어. 이제 슬슬 너한테 새 가족을 찾아줘야 할 것 같은데 네가 싸지르는 걸 이해해줄 가족들 말이야.
제가 데려갈게요, 라니 씨. 제가 오기를 데려가서 오기에게 더 많은 관심을 줄 수 있다면 기쁠 것 같아요.
그래, 네가 데려가는 게 좋겠구나. 와, 애들 너무 귀엽네요. 그리고 슬픈 것 같아요.
저기 저 녀석을 데려가는 건 어떠세요? 힘도 세는데 사장님이 원하시는 일은 뭐든 다 할 겁니다.
못생긴 주견을 찾는 건 아니라서요. <laughs> 좀 더 가정 친화적이면 좋겠네요.
아내에게 선물할 만한 애 말이죠. 문제 없어요. 다른 괜찮은 하운드들도 많으니까요.
쟨 누구죠?
아, 쟤요. 쟨 그냥 루나예요. 아주 끔찍한 애죠. 성격에 문제가 아주 많아요. 다음 달에 성년이 되면 이곳에서 지내긴 어렵겠죠. 제 생각엔 오히려 잘 됐다고 봐요. 쓸모없이 자랄 아이니까요.
아니야. 누구도 얘를 데려가지 못해. 얘는 내 아이고 난 얘를 사랑해.
하지만 라니 씨, 그 강아지를 주셔야 해요. 주셔야만 해요.
그 더러운 손 치워! 이 항문주름 같은 년아! 댁들은 이게 재밌나 보지? 쟤는 엄마가 될 자격이 없는 애야! 탈의실에서 코카인 빠는 걸 내가 봤다고!
저기 그 라니 씨, 진정하시고 그 개를... 어?
꺼져! 그 누구도 데려갈 수 없어! 난 절대 이 애를 버리지 않아! 야! 변태 새끼가! 이거다!
내가 갈게, 블리츠! 잠시만요. 좀 비켜주실래요?
안 돼!
자, 이제 우리 딸들을 찾으러 가자고.
어? 안녕.
안녕. 날 어떻게 찾았어?
센스타그램 봤어. 사진 멋지던데?
아, 고마워.
괜찮아?
내가 이렇게 멍청하게 하루 종일 헤맬 줄은 몰랐어. 그 바보 같은 유성우를 보려고 말이야. 이렇게 개고생해서 얻은 게 이거야?
그래, 스모그는 족같지. 어? 그거 알아? 네 아빠가 너 걱정 엄청 하더라.
퍽도 너무 걱정돼서 아빠 대신 네가 온 거야? 약속도 잊어버리고 이젠 날 직접 찾지도 않네. 그럴 시간에 엄마한테 욕이나 한 번 더 하겠지. 대체 왜 아빤 나보다 엄마를 싫어하는데 관심이 많은 거지?
때로는 단순한 문제는 아닐 거야. 일이 꼬였을 수도 있고 모두 각자의 사정이 있어. 특히 아빠들은 때론 실수하기도 해. 뭐 <laughs> 항상 실수하지. 그렇다고 무관심하진 않아.
그럼 지금 어딨는데?
저 아래 어딘가에
여기에 왔다고?
너 찾으러. 내 말은 네 아빠를 좀 용서해줘. 타율이 좋진 않지만 뭐 노력하시잖아. 그거 네 생각보다 힘든 거다. 이제 갈까? 어.
자, 이제 루나만 찾으면. 루나! 아, 세상에 루나, 내 사랑스러운 딸, 전부 내 잘못이야. 다시 널 대신할게.
알면 됐어.
아빠, 죄송해요.
난 네가 무사하면 그걸로 됐단다. 하지만 대체 왜 이런 일을 벌인 거니? 내가 아직 이런 마법을 가르쳐주지 않았잖니.
아빠랑 보기로 했던 별들을 보고 싶었어요.
별이라고? 아자토스의 눈물. 어우, 세상에, 내가 어떻게 그걸 잊다니. 아빠가 정말 미안하고.
알아요, 아빠. 괜찮아요. 함께 있잖아요.
저건 대체 뭐지?
내 연기 커리어.
저기 봐봐요. 방금 보셨어요?
자, 그래서 M&M은 어디 있다냐?
아우, 예술은 무거워. 어? 아? 어?
뒤로 가! 빨리!